자, 이제는 두 변의 길이와 그 끼인 각의 크기가 다음 그림과 같은 삼각형 ABC를 작도하시오 했을 때 주어진 각을 보면은 꼭지점이 A죠. 그러면 여기에서 보면은 소문자 B로 표시되어 있다는 것은 결국 이 변과는 대문자 B가 마주 볼 거니까 양 끝은 뭐다? A와 C가 되겠습니다. A와 C 표시하고요. 그럼 이 소문자 C라고 표시된 길이가 소문자 C가 된 이 변은 나중에는 대문자 C랑 마주보게 되니까 양 끝점은 뭐가 되면 A와 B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일단은 먼저 뭔가 변 하나라도 일단 옮긴 다음에 각 그릴 거고요. 나머지 그 A점에서 변 한 번 할 겁니다. 그래서 보통 이렇게 변이 있는 경우, 변 길이가 있는 경우 가장 긴 변을 먼저 합니다. 따라서 저는 지금부터 B라고 이름 붙여진 선분 AC를 옮길 거고요. 그 다음에 각을 옮길 거예요. 왜냐하면 변이라는 거 이 길이를 잴 때는 결국 이 각도 있는 이 반직선이 그려져야만 정확한 동시에 각을 갖고 있으면서 동시에 선분 길이 선분 AB를 옮길 수 있기 때문에 따라서 변 B 하나, 각 하나, 마지막에 주어진 변 길이 구하려고 합니다. 자, 이 순서대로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먼저 처음에 여기 첫 번째 가장 긴 변을 보통 하는 게 편리해서 그렇습니다. 그럼 가장 긴 변을 그릴 수 있도록 자를 가지고 선을 그립니다. 자를 가지고 선을 그리고요. 여기에서 요거 조금 지우긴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잘 이렇게 그리셨으면 A점을 찍어 보시겠습니까? 네, A점을 한번 찍어 보세요. 여기 왼쪽 끝점을 A라고 하겠습니다. 편의상. 자, 그래서 편리하게끔 최대한 이 간결하게끔 해보기 위해서 선분 AC를 이제부터 컴퍼스를 이용해서 거리를 재보세요. A와 C 사이 거리 재봅시다. 자, 그러면 A와 C 사이 거리 쟀으면 어디로 옵니까? 먼저 밑변, 다음에 연장선에서 선분 AC를 옮기는 겁니다. 자, 그럼 변기 옮길 때 어떻게 합니까? 그쵸? A에 딱 이 컴퍼스의 끝을 대고 그 다음에 컴퍼스를 고정을 시키면서 나머지 다음을 그려줍니다. 부드럽게 너무 여기 이 다리에 힘을 주면은 얘가 흔들리면서 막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딱 이 잡고 있는 거에 힘을 주면서 눕히면서 이렇게 그리면 됩니다. 그래서 다음에 만나는 점을 우리는 이제부터 뭐라 할 거다? C라 할 거다. 이 점을 뭐라 한다? C라고 한다. 그럼 나머지 다른 C 바깥쪽 있는 변은 빼시면 됩니다. 그냥 이렇게 좀 지우면 됩니다. 얘는 더 이상 쓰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만큼 선분 AC의 거리만큼을 뭐라 하자? B라고 합니다. 이렇게 다 표시했죠? 네.
그래서 이 길이 맞게 됐는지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고, 네, 맞게 됐으면 그 다음에 이제 각 A 옮기겠습니다. 지금 1번 했습니다. 이제 2번 각 A를 옮기겠습니다. 자, 각 A를 옮길 때는 결국 여기 이 A가 여기 A로 들어가야 되겠죠. 그럼 먼저 뭐부터 해야 되겠어요? 둔각 옮길 때, 각 옮길 때 처음에 일단 이 각의 각각의 변 길이보단 더 작게 원의 일부를 그리라고 했었죠. 그래서 여기 각 변 길이만큼 원을 그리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작게 그려야 조금 여러분들이 덜 헷갈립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작게 그려서 원을 일단 먼저 여기에서 주어진 각에서 그려주어야, 그래야 정확한 나머지 다른 호의 길이도 구할 수 있겠죠. 네, 잘 조심해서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러면 이렇게 두 변에서 동시에 각각 한 변에서 하나씩 만나도록 그려주고 이 만나는 점을 각각 뭐라 할 거냐면 P와 Q라 해볼게요. 자, 이제부터 그러면 요거 아까 그대로 간격 그대로 유지했는지 확인하고 간격 그대로 유지한 상태로 A점의 이 컴퍼스 뾰족한 부분을 짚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돌립니다. 돌립니다. 얘도 돌립니다. 네, 이렇게 살살살 무너지지 않도록 잘 돌려줍니다. 눕히면서 이렇게 돌려주고요. 얘가 둔각이니까 약간 살짝 뒤쪽으로 넘어가게끔 그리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항상 이렇게 호를 그린 다음에 뭘 쟀으면 Q와 P 사이의 거리, 두 점 사이, 만나는 교점 사이 거리를 재기 때문에 여기 교점을 하나 표시해 줍시다. 교점을 X라고 할게요. X. 네, 편의상 X라 하고 이제부터 여기 교점 표시했지, 교점 표시했으면 이제부터 뭘 하면 됩니까? P와 Q 사이 거리를 잽니다. 컴퍼스를 가지고 P 하나, 그 다음에 Q 하나 잽니다. 자, 됐죠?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어디 PQ를 똑같이 X에서 X에 컴퍼스를 대고 그려줍니다. 자, 이 PQ가 제대로 옮겨졌는지 다시 한번 하나, 둘, X 컴퍼스 그려졌죠. 여기 만난 점이 뭐가 되냐면 이제부터 Y라고 칭하겠습니다. 그럼 이 교점과 누구를 이어준다? A를 이어줍니다. A랑 원래 우리 처음에 찍었던 점과 Y를 이어줍니다. 길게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각이 만들어져야만 이 A에서부터 다시 한번 선분 AB를 옮겨서 B점의 위치를 정확하게 잡을 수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변 길이든 혹은 각이든 결국 변 하나씩은 일단 직선 하나씩은 반직선 하나씩은 있어야 됩니다. 자, 이게 지금 두 번째입니다. 이게 2번. 결국 여기 각의 크기가 뭐다? 요 각의 크기랑 같다. 이렇게 되었고요. 그 다음 이제 3분 마지막 선분 AB 거리를 재어서 옮기려고 합니다. 선분 AB 거리를 재어봅시다.
자, 컴퍼스 사용해서 선분 AB 거리 재고요. 어디로 가야 돼요? 네, A로 가면 됩니다. 컴퍼스 끝이 A로 위치하도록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 방등 그린 다음에 이 반직선을 지나는 호를 그리면 되겠습니다. 쭉 이렇게 호를 그려주면 다음에 2번 반직선과 만난 점이 생기겠죠. 자, 이 점이 곧 뭐가 됩니까? B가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부터 일단 지금 선분 AB, 그러니까 여기 길이가 얼마? C가 되고요. 여기 길이 A가 되니까 대문자 A랑 나중에 선분 BC는 마주보게 됩니다. 선분 BC는 결국 이렇게 그려주면 B와 C를 연결해서 그려주면 얘가 나중에는 대문자 A랑 마주보면 요 변의 길이는 앞으로 A라고 하겠다. 이렇게 표현한다 했었죠. 그래서 선분 AB는 여기 3번이 되는 C, 소문자 C, 그 다음에 여기 B, 그 다음에 A로 얘네들 A, B, C는 뭐다? 선분의 길이다. 여기 소문자 A는 대문자 A, A라는 점과 마주보는 변의 길이. 소문자 B는 B라는 점과 마주보는 변의 길이. 그럼 소문자 C는 마주보는 점 C랑 마주보는 변의 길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삼각형 ABC를 이렇게 작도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변의 길이 두 개랑 끼인각이 있는 경우는 일단 변 먼저 작도합니다. 그다음에 각 작도, 그다음에 변 작도 이런 식으로 가는데 변을 결국 둘 중에 하나를 처음에 시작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보통은 변 길이가 가장 긴 변을 먼저 하는 게 좋습니다.